그런 거, 예? 신경 쓸 것 같아? 아, 아니요. 그게 아니라 나 묻는 말이라서 대답한 거지. 내가 뭐, 어? 동정을 바라고 이렇게 말하는 줄 아세요? 떡개굴리다. 일본 로봇, 로보토미 하는 거 보고 싶다고! 으, 내 죽는 개굴. 개굴. 듀얼 고생하셨습니다. 유기토끼님. 카드 주었다님. 듀얼 하자! <coughs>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근데 가셨을까? 안 갔네? 다행이다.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성공하겠습니다. 오래 기다리겠다고 봐드리진 않아요. 선생님도 절 봐주지 않을 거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듀얼은 항상 진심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봐주는 건 없습니다. 아시겠어요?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그럼 이만 턴을 맞춰드리도록 하죠. 봐달라고 빌게 될 거라고요? <laughs> 아, 무슨 소리예요? 아이 참. 농담도. 농담 농담.